지금 오전에 치과 갔다가 좀 전에 왔어요. 치과를 아홉 시 반쯤에 갔다가 집에서는 한 아홉 시쯤에 출발해서 열 시 전에 시작해가지고 한 삼십 분? 삼십 분 정도 했나? 교정하는 것 때문에 아래쪽에도 진행을 했거든요. 이제 앞니랑 이거 밑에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오전 열한 시 칠 분이 됐네요. 하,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먹는 게 이유가 있어요. 오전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치과 가기 전에 그 이른 시간에 이제 뭘 파는 곳이 없으니까 떡볶이가 땡겨가지고 떡볶이를 시켰거든요. 근데 너무 딱딱하고 타, 타서 온 거야, 그게. 그래가지고 전화해서 난리를 피웠죠. 그리고 환불 받고 문 앞에 내놓을 테니 가져가라 해가지고 가져가셨어요. 너무 화가 나가지고. 무슨 음식을 준 게 아니라 남은 거를 데워서 그냥 또 한 번 볶은 느낌인 거야. 완전 타가지고 눌러 붙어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. 아무튼 그랬는데 원래는 어, 집에 도착하기 전에 치과에 출발할 때만 해도 그 샐러드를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연어 샐러드? 근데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너무 맛있는 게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만두랑 떡볶이랑 순대랑 사왔어요. 응? 그래서 지금 환승연애 포를 보면서 먹겠습니다.
손으로 먹는 이유가 순대가 포크로 안 찝혀요. 젓가락으로 먹기에는 제가 팔이 안 좋아서 이게 손이 각도가 여기까지, 입까지 손이 안 가. 그런 슬픈 사연이 있답니다. 슬프다기보다는 안타까운, 슬프진 않아. 만두가 그새 식었어. 오늘 확실히 팔 일차라서 오늘 주사 맞는 날이거든요. 이거 먹고 좀 쉬다가 잠들기 전에 주사 맞을 거예요. 약효가 떨어지는 날이라 그런지 몰라도 잘 먹히네. 오늘은 그래도 좀 잘 먹은 것 같아. 그러고 보니까 나 오늘 새벽에 먹은 거 영상 안 찍었나? 제가 볼 때 오늘 영상은 이게 끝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오늘은 배고파가지고 두 시에 밥 먹는 시간에 밥을 안 먹고 열두 시에 좀 빨리 먹었거든요. 남은 거. 맥모닝, 맥모닝 그거 치킨 맛. 그래서 그거 먹고 열두 시쯤에 새벽 열두 시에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오후 네 시쯤에 또 배고파가지고 그릭 요거트에다 바나나 넣어서 먹고 그러고서 지금 이걸 먹는 건데 배불러요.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삼 분. 거의 무슨 삼십 분 넘게 먹었네. 삼십오 분 동안 먹었네. 얼마나 남았나 볼까요? 냉장고 넣어놨다가 나중에 먹던가.
배부르네요. 이제 좀 편집하고 좀 쉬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. 주사 맞고 그 다음에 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느낀 점을 말하자면, 오늘의 느낀 점? 마운자로에 대한 느낀 점은 모르겠고 오늘은 굉장히 화가 나는 날이었다. 그게 저의 느낀 점이네요. 요거는 어차피 마운자로는 오늘 주사 맞는 날이니까 뭐 딱히. 아, 그건 있어요. 제가 첫째 날, 둘째 날까지는 뭔가 두통이나 뭐 화장실 문제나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삼 일차부터는 뭐 전혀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부작용이라고 느낄 만한 것들이 삼 일차부터는 전혀 없어서 오히려 약이 나한테 잘 맞아서 그런 건가? 아니면 안 맞아서 그런 부작용이 없는 건가 싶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들을 좀 했죠. 근데 그거 마운자로 맞은 사람들 보니까 적어도 뭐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은 빠지더만. 그래서 저도 뭐 이번에 몸무게가 들쑥날쑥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빠져도 괜찮을 것 같다. 한 달이면 사 킬로그램고 두 달이면 팔 킬로그램고 삼 개월이면 십이 킬로그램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하고 다시 또 오늘 주사를 맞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잠깐만. 아, 모르겠어. 칠 일차든 팔 일차든 일단 영상 올리면서 거기다가 기록할게요. 칠 일차든 팔 일차든 모르겠고 영상 정리하다 보면 숫자가 나오니까 그걸로 정리할게요. 일단 이것도 좀 답답하고 해서 빼고 쉬겠습니다. 바이바이.